고린도전서 13장 내가 사람의 방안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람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비밀이 있을지라도 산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도 없음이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순수하며 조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리치행치 아니하며 자기 유익고치 아니하며 혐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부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여하며 모든 것을 기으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이어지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예언하느니 온전한 것이 올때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 말하던 것과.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가 같다가 정성, 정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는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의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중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